주님, 제 마음 깊은 곳까지 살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 제가 당신 앞에 조용히 나옵니다. 아무런 포장도 없이 숨길 것도 없이 있는 그대로의 저로 당신 앞에 서고 싶습니다. 주님, 저의 겉모습이 아닌 중심을 보시는 당신께 저는 제 마음 깊은 곳을 드러내 보이려 합니다. 제 안에는 아직도 당신의 빛이 비춰지지 않은 어둠의 구석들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 앞에서는 괜찮은 척, 강한 척, 믿음 있는 척 했지만 사실 그 속에는 상처와 욕심과 두려움과 분노가 숨어 있었습니다. 제가 그것들을 숨기려 해도 당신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제 마음을 살펴주세요. 제가 의식하지 못하는 죄까지도 드러내주세요. 제 동기와 말과 행동 속에 숨어있는 불순함을 비추어 주세요. 당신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진리보다 체면을 택한 적은 없는지, 거룩보다 인정받기를 더 바란 적은 없는지, 당신보다 제 계획과 자존심을 더 신뢰했던 적은 없는지 조용히 돌아보게 하소서. 주님, 저는 제 마음을 다 알 수 없습니다. 겉으로는 옳아 보이는 길이 제 눈에는 그럴듯해 보여도 결국 그 끝은 사망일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러니 당신의 말씀이 제 마음을 판단해 주시고 성령님께서 제 중심을 비추어 주세요. 말씀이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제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신다는 그 진리가 오늘 제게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감정이 나를 이끌지 않게 하시고 내가 원하는 결과가 아니라 당신이 기뻐하시는 진실이 제 안에 자라게 해주세요. 은밀한 죄를 인정하게 하시고 겉으로 보기에 작은 타협이라도 진리 앞에 멈추게 하소서. 스스로 의롭다고 착각했던 교만을 내려놓고 당신 앞에 정직한 마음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저는 사람의 칭찬보다 하나님의 인정을 더 소중히 여기기로 결단합니다. 주님, 진짜 회개가 시작되게 하소서. 단지 입술로 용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제 삶의 방향이 돌이켜지는 진정한 변화가 일어나게 하소서. 죄를 미워하게 하시고 거룩을 사모하게 하시고 나 자신보다 당신을 더 사랑하게 하소서. 제 안의 불순물들을 하나하나 끌어내어 주시고 버릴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혹시 그것이 오랫동안 붙잡고 있었던 감정이라 해도 나의 방식이라 해도 누군가를 향한 미움이나 상처라 해도 내려놓게 하소서. 정결한 마음이란 결코 스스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손으로만 가능한 기적이며 성령님의 도우심 없이는 불가능한 일임을 인정합니다. 주님, 오늘 그 일을 제 안에 이루어주세요. 숨겨진 죄를 뿌리째 뽑아주세요. 드러나는 두려움을 제거해주세요. 영적 게으름을 깨우쳐주세요. 저는 다시 태어나기를 원합니다.
새로운 마음, 새로운 생각, 새로운 눈을 가지고 당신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제 안을 온전히 다스려주세요. 제가 스스로를 다스리려 하지 않고 당신께 통치권을 온전히 넘겨드릴 수 있도록 제 마음을 낮추게 하소서. 당신이 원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설령 제가 소중히 여기는 것이라 할지라도 제거해주세요. 그 어떤 것도 그 누구도 당신보다 우선되지 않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 고백이 내일로 미뤄지지 않게 하소서. 지금 이 순간 바로 이 자리에 있는 저를 당신이 변화시켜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정결함을 구하는 회개의 기도. 주님, 지금 이 순간 저는 죄의 무게를 느낍니다. 가벼운 듯 지나갔던 말, 생각 없이 선택했던 행동, 회피했던 책임, 침묵했던 진실, 그 모든 것들이 이제야 무겁게 제 마음에 내려앉습니다. 당신 앞에서 감추어진 것은 아무것도 없고 당신의 눈은 깊고 날카롭게 내 중심까지 꿰뚫어 보십니다. 주님, 저는 제 죄를 외면할 수 없습니다. 죄책감이 밀려올 때마다 변명하려 했고 내 안의 불편함을 눌러두려 했지만 결국 그 모든 것들은 풀리지 않은 매듭처럼 내 마음을 옥죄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회피하지 않겠습니다. 주님, 저의 죄를 씻어주세요. 시편 오십일 편의 다윗처럼 저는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주님, 제게도 이 기도를 허락해주세요. 감정이 아니라 진심으로, 형식이 아니라 고백으로 당신 앞에 제 죄를 내려놓습니다. 저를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단지 외면만 정결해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근본부터, 생각의 뿌리부터, 습관과 태도, 시선과 말투까지도 정결하게 변화시켜주세요. 제 영혼 깊은 곳까지 당신의 우슬초로 씻어주세요. 다시 눈보다 희게 하시고 다시 순결한 심령으로 돌이키게 하소서. 주님, 저는 죄가 얼마나 교묘한지를 압니다. 처음엔 사소하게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것은 마음을 마비시키고 영혼을 어둡게 만들며 결국은 나를 당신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기도합니다. 죄의 자리에 안주하지 않게 해주세요. 다들 그렇게 사니까 이 정도는 괜찮잖아 라는 타협의 속삭임에 속지 않게 하시고 성령님께서 계속해서 저를 깨우쳐 주세요. 주님의 빛이 비추지 않으면 저는 스스로 무엇이 옳은지조차 구분할 수 없습니다. 주님, 나를 향한 당신의 뜻은 단지 나를 용서하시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당신은 저를 새롭게 빚으시고 회복시키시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도록 부르십니다. 죄사함 그 이후의 삶, 죄에 묶이지 않고 자유하게 되는 삶, 그 자리까지 저를 이끌어주세요. 주님, 제 안에 새로운 마음을 창조해주세요. 정직한 영을 회복시켜주세요. 제 감정이 흔들릴 때마다 다시 중심을 잡을 수 있는 영적인 기준을 주세요. 정결한 마음이 다시금 내 안에서 살아 숨쉬게 하시고 말씀이 중심이 되는 삶이 되게 하소서. 말씀을 따라 선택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귀 기울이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주님, 제가 감당할 수 없는 죄의 무게를 예수님이 대신 짊어지셨다는 사실 앞에 오늘도 감격합니다. 그 사랑이 너무 커서 제가 다 이해할 수 없어도, 그 사랑이 너무 깊어서 제가 끝까지 헤아릴 수 없어도 분명한 것은 당신은 저를 버리지 않으셨고 죄인 되었을 때조차 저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주님, 이 은혜에 합당하게 살 수 있도록, 그 사랑을 값싸게 여기지 않도록 오늘 하루도 정결한 마음을 유지하며 살게 해주세요. 작은 유혹 앞에서도 기억하게 해주세요. 나는 거룩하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다 라는 정체성을 잊지 않게 해주세요. 제 손과 발, 말과 눈, 생각과 감정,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립니다. 내 안에 모든 죄된 습관을 끊어주세요. 내 안에 숨어있는 이기심과 교만, 숨겨진 탐욕과 불평, 비교하는 마음, 시기하는 태도, 하나님보다 나 자신을 더 앞세우려는 그 모든 것을 당신의 손으로 제거해주세요. 그리고 그 자리에 주님의 성품을 심어주세요. 온유와 절제, 겸손과 감사, 평안과 순종이 내 안에 열매 맺게 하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나를 지탱하게 하소서. 내 힘으로 살지 않고 은혜로 사는 삶을 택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새로운 영으로 다시 일어서게 하소서. 주님, 이제 저는 단지 용서만을 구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정결해진 그 마음 위에 새로운 영이 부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죄에서 돌아선 자의 삶은 회복과 재창조의 여정으로 이어져야 하며 저는 이제 그 다음 걸음을 걷고자 합니다. 주님, 제 안에 새로운 심령을 창조해 주세요. 과거의 상처와 습관이 반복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성령으로 제 속사람을 새롭게 빚어주세요. 단지 잘못을 뉘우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 마음이 합한 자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시편 오십일 편에서 다윗은 이렇게 간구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이 기도는 단지 자신의 실수를 무마하려는 말이 아닙니다. 그것은 다윗 내면의 절박한 갈망이며 이전보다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를 원하는 자의 부르짖음입니다. 저도 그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제 안에 정한 마음, 흔들리지 않는 믿음, 상황에 따라 휘청거리지 않는 중심을 창조해 주세요. 제가 무엇을 하든 어떤 자리에 있든 주님을 향한 나의 태도가 바뀌지 않게 하소서. 정직한 영으로 저를 새롭게 해주세요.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한 행동이 아니라 오직 주님 앞에서 진실하게 살아가는 영적 중심을 주세요. 주님, 저는 자주 흔들립니다. 감정에 휩쓸리고 환경에 눌리고 내 기준과 비교로 인해 마음이 오르내립니다. 그러나 저는 이제 더 이상 그렇게 살고 싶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고 하나님이 주신 영으로 살아가는 자이며 예수님의 피로 새롭게 된 사람이라는 정체성을 잊지 않게 해주세요. 성령님, 저를 다스려 주세요. 당신 없이 저는 한 걸음도 제대로 걸을 수 없고 말씀 없이 저는 방향을 잃습니다. 그러니 오늘 이 아침 내 안에 말씀을 새기게 하시고 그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힘이 되게 하소서. 말씀을 단지 암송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 말씀이 나의 선택과 삶의 기준이 되게 하소서. 정직한 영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자기 합리화나 감정의 폭발을 절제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 속에서 늘 하나님의 뜻을 묻고 따르려는 태도라는 것을 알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 태도는 성령의 인도 없이는 지속될 수 없기에 날마다 성령 충만함을 구합니다. 주님, 저의 연약함을 아시지요. 그래서 저는 감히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저는 성령 없이 살 수 없습니다. 당신의 임재가 없으면 제 하루는 공허하고 당신의 지시가 없으면 제 선택은 흔들리며 당신의 동행이 없다면 아무리 좋은 결과라도 참된 만족이 없음을 저는 압니다. 그러니 오늘도 성령님, 제 안에 머물러 주세요. 저를 붙드시고 이끌어 주세요. 주님의 구원의 즐거움을 다시 회복시켜 주세요. 구원받은 자의 기쁨, 죄사함의 감격, 하나님의 자녀라는 안정감이 다시 제 영혼에 넘쳐 흐르게 하소서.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비교할 수 없는 확신이 내 안에서 다시 살아나게 하소서. 그리고 그 회복된 기쁨으로 인해 제 삶이 다시 활기를 찾고 감사가 흘러나오며 찬양이 입술을 채우게 하소서. 주님, 저는 이제 이 회복을 혼자만 누리려 하지 않겠습니다. 다윗의 기도처럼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로 돌아오리이다라고 고백하게 하소서. 나의 회복이 다른 이들에게 위로가 되게 하시고 나의 간증이 누군가의 회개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나의 상처가 치유된 자국이 되어 누군가에게 용기의 증거가 되게 하시고 나의 지난 실수조차 주님의 은혜를 드러내는 도구가 되게 하소서. 나는 실패했지만 하나님은 나를 포기하지 않으셨고 나는 무너졌지만 하나님의 손은 나를 다시 세우셨고 나는 지쳤지만 하나님의 숨결은 내 안에 생기를 불어넣으셨다는 이 놀라운 복음을 삶으로 말하게 하소서. 오늘도 주님, 이 회복의 영으로 다시 걷겠습니다.
두려움 대신 믿음을 붙잡고 정죄 대신 자유함을 누리며 자기 비판 대신 은혜의 시선으로 제 자신을 바라보겠습니다. 주님이 새롭게 하신 나로 오늘을 살아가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용서를 넘어서 증인의 삶으로. 주님, 이제 저는 단지 용서받은 자로 멈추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자비로 제 죄가 깨끗이 씻겨졌다면 이제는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삶, 그 은혜를 나누는 삶, 그리고 그 은혜를 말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다윗은 회개의 기도를 드린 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로 돌아오리이다. 주님, 저 또한 그렇게 고백합니다. 회복된 자로서 침묵하지 않게 해주세요. 주님을 만난 이야기를 숨기지 않게 해주세요. 은혜를 혼자 간직하지 않고 누군가에게 흘려보내는 도구가 되게 해주세요. 제가 받은 용서가 누군가의 용기를 북돋게 하시고 제가 경험한 회복이 누군가의 믿음을 붙드는 계기가 되게 하소서. 주님, 저는 완전한 사람이 아닙니다. 여전히 실수할 수 있고 여전히 연약하며 여전히 부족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저를 사용하시길 원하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의 계획은 제 실패로 끝나지 않으며 오히려 그 실패 위에 은혜를 더입히시고 그 상처 위에 사명의 씨앗을 심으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이 부족한 제가 주님의 손에 들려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제가 침묵 속에 있지 않고 주님을 높이며 말하게 하소서. 당신이 저를 구원하신 이야기를, 저를 어떻게 다시 세우셨는지를 사람들에게 들려주게 하소서. 주님, 저의 입술이 찬양으로 가득하길 원합니다. 불평 대신 감사, 절망 대신 소망, 정죄 대신 은혜가 제 언어가 되게 하소서. 제가 말을 조심하게 하시고 사랑을 담아 말하게 하시며 진리를 왜곡하지 않고 담대히 전하게 하소서. 때로는 침묵이 필요할 때도 있겠지만 증인의 삶은 침묵 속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전하고 용서를 전하는 삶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소서. 주님, 저는 이제 알았습니다. 당신이 기뻐하시는 제사는 완벽한 행동이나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상한 심령이라는 것을요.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는 이 말씀처럼 진정한 예배는 마음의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진실한 고백이며 형식보다 진심, 외면보다 중심이 주님께 닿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주님, 오늘도 제 마음이 상할 때 그것을 감추지 않고 당신 앞에 들고 나아가게 해주세요. 넘어졌을 때 다시 당신의 이름을 부르며 일어서게 해주세요. 주님은 회개한 자를 거절하지 않으시고 상한 마음을 멸시하지 않으시며 오히려 그 자리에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전보다 더 담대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나는 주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용서받은 자입니다. 나는 회복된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증인입니다. 제 인생은 죄로 시작했을지 모르지만 은혜로 다시 쓰여졌고 그 끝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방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주님, 저를 그렇게 써주세요. 단지 과거의 실수에 머무는 자가 아니라 오늘을 통해 내일을 준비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주님, 이제 저는 다른 삶을 꿈꿉니다. 회개한 자의 기쁨을 간직하며 살아가는 삶, 받은 사랑을 다른 이들에게 흘려보내는 삶, 상처 위에 주님의 빛을 비추며 살아가는 삶, 날마다 성령 안에서 새로워지고 날마다 말씀 안에서 다시 세워지는 그 거룩한 일상을 걷게 하소서. 오늘도 제 삶이 그렇게 쓰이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